중 일 다시 일 이천십일 엔아이 문제입니다. 자, 엠에이비는 작지 않은 수, 즉 크거나 같은 수를 M, large M이라 두고 크지 않은 수를 small m이라 뒀습니다. 자, 여기서의 문제는 뭐냐? 자, x가 크냐 일이 크냐는 겁니다. 근데 x에 아무런 조건을 주지 않았기 때문에 누가 큰지를 모릅니다. 그래서 자, x랑 일을 비교를 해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일이랑 이를 비교를 해야 되므로 같아지는 순간은 이것이 일인 순간, 이것이 삼인 순간이 되므로 범위가 몇 개로 나누어지냐면 세 개로 나누어진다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 범위에서는 어, 즉 x가 일보다 작을 때는 어, 큰 것이, 큰 것이 누구냐면 x랑 일 중에는 일이 크고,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일하고 이 중에서는 누가 크냐? 이가 큽니다. 이 범위에서는 x랑 일 중에서는 누가 크느냐? 어, x가 크게 되고 엑스 마이너스 일하고 이 중에서는 어, 이가 크게 됩니다. 이 범위에서는 x랑 일 중에서는 누가 크냐? x가 크고 엑스 마이너스 일하고 이 중에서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 큽니다. 그래서 어, 범위를 x가 일보다 적을 때, 두 번째는 일하고 x가 삼 사이에 있을 때, 그 다음에 세 번째는 x가 삼 이상에 대해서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어, 객관식 문제인 경우는 이렇게 굳이 안 풀더라도 숫자를 집어넣고 계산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일단은 정식적으로는 각 경우를 나눕니다. 첫 번째, x가 일보다 적으면 자, 큰 것이 일이 되므로 음, 일, 그 다음에 x 빼기 일은 이보다 작으므로 사분의 x 빼기 일입니다. 이것이 이가 되어 어, 사, 사를 곱하면 이것이 팔이 되므로 x는 오가 되어서 조건을 만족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일하고 삼 사이에서는 x랑 일 중에서는 x가 크고 엑스 마이너스 일하고 이 중에서는 이가 크므로 이것도 사분의 x 빼기 일이 이가 됩니다. 그래서 사 엑스 더하기 x 빼기 일이 팔이 되어서 x는 오분의 팔이 되므로, 아, 오분의 구가 되므로 조건을 만족을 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오분의 구가 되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또 해보면 x가 삼 이상이 되면 x랑 일 중에서는 x, 엑스 마이너스 일하고 이 중에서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 크므로 사분의 이가 이가 됩니다. 그래서 x가 이분의 삼이 되어서 조건을 만족하지 않습니다. 아니면 어, 집어넣는 방법도 있습니다. 오를 집어넣으면 오랑 일 중에서는 오가 크겠죠. 오를 집어넣으면 사랑 이 중에서는 이가 작으므로 사분의 이가 되어서 안됩니다. 어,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하고 일 중에서는 일, 마이너스 이하고 이 중에 작은 건 이렇게 집어넣고 다 해보는 방법도 있습니다. 객관식인 경우는. 그 다음에 어, y는 마이너스 이엑스의 그래프와 y축 그리고 x좌표가 사인 그래프의 한 점. 그러면 일단 그림을 그려보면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엑스니까 이렇게 될 겁니다. 자, 여기서부터 y 요 점, 요 그래프 위에 점 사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자, 이 점에서 y축에 내린 수선 요 점, 그 다음에 y축 그래프로 둘러싸인 도형이니까 이만한 면적을 계산을 해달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사고 여기가 이니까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사 곱하기 이가 되어서 사가 되어 정답은 이 번이 됩니다. 그 다음 이십일 번은 정의역과 공역이 모두 자연수인 어떤 뭐 이런 것이 있는데 이 함수가 다음 두 조건을 만족할 때 에프 오를 구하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차근차근히 구해야 되는데 에프 일을 아니까 일만을 알 때 다음을 알 수 있는 것이 뭔지를 생각을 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b에 일을 집어넣습니다. 그러면 f의 a 더하기 일은 에프에이 더하기 에프 일이므로 이 빼기 어, a가 됩니다. 자, 여기서 a에 이제 일을 집어넣으면 에프 이는 에프 일 더하기 일이므로 삼이 됩니다. a에 이를 집어넣으면 에프 삼은 에프 이가 되어 삼이 됩니다. 그 다음에 a에 삼을 집어넣으면 에프 사는 에프 삼 빼기 일이 되어 이가 됩니다. a에 사를 집어넣으면 에프 오는 음, 에프 사 빼기 이가 되어 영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이십이 번은 엑스와이를 이렇게 이동하는 규칙이 있습니다. 그러면 얘가 하대라는 대로 해주면 됩니다. 일 콤마 일이면 x의 일, y의 일이므로 이것은 마이너스 a 더하기 일, 그 다음에 이 빼기 일이므로 일이 됩니다. 영, 일은 x의 영, y의 일이므로 얘는 일, 그 다음에 어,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그 다음에 영, 영은 x의 영, y의 영을 집어넣으면 영, 영입니다. 그래서 요 세 개가 어떻게 되느냐?
한 직선 위에 있다고 했는데 영, 영을 지나고 일, 마이너스 일을 지나므로 y는 tx라고 두면 마이너스 일, 일 집어넣으면 t가 마이너스 일이 되어서 직선은 마이너스 x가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여기에 집어넣으면 일은 a 빼기 일이 되므로 a는 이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좌표 평면에서 xy 좌표가 모두 자연수인 점에 대해서 자, P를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 있습니다. 그런데 자, 이것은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이런 놈이 있고 요 위에 지금 A, B가 있습니다. 그래서 관심은 어디 있냐면 선분 오피므로 여기에 어, 이 선분 위에 있는 점 중에서 어, 엑스와이가 다 자연수인 점이 몇 개가 있다고 했느냐면 한 개밖에 없다고 하였습니다. 한 개는 지금 여기서 당연히 위에 있는 점은 자연수인 점은 누가 되느냐? 요 점은 당연히 됩니다. 여기서 벌써 어, 한 개가 있습니다. 그러면 중간에 그 개수가 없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중간에 없으려면 에이비의 조건이 어떻게 돼야 되는지를 보면 A 더하기 B가 이십이므로 일하고 십구를 보면 이 경우는 뭐냐? y는 어, 십구 엑스인데 이게 a가 일이므로 당연히 성립을 합니다. 이랑 어, 십팔이 되면 y는 구 엑스가 되어서 중간에 일 콤마 구가 있어서 안 됩니다. 즉 알 수 있는 것이 뭐냐 쭉 해보시면 알 수 있는 것이 어떤 사실을 알 수가 있느냐, 에이비는 어떤 조건을 만족을 해야 되느냐, 서로소, 즉 어, 약 공약수가 일밖에 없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되지 않습니다. 중간에 서로소가 아니면 생깁니다. 그 다음에 어, 삼십칠, 그 다음에 사십육은 안 되고 오십오도 안 되고 어, 칠, 십삼, 구, 십일이고 십일, 구부터는 반대로 뒤집힘으로 총 개수는 여덟 개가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푸는 핵심은 뭐냐? 이 조건을 만족을 하려면 에이비는 서로 소여야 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